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십칠일 날 호치민에 입국해가지고 호치민의 더 퍼스트 호텔에 격리 중인데 오늘 오전 아홉 시 현지 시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어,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 어, 격리가 해제될 것 같은데 피씨알 검사에서 뭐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어, 아홉 시에 체크아웃 하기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외국에 나와 있지만 실감이 안 나는 게 어, 로밍 제도가 잘 돼 있어 가지고 매달 삼만 구천 원만 내면은 어, 한국 폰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어, 무료로 어, 현지에서도 통화할 수 있고 어, 한국어로도 어, 통화할 수 있습니다. 그냥 국내 전화하고 꼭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카톡 이런 무료 통화 체계가 이제 구축됐으니까 어, 이런 그, 어, 에스케이 같은 이런 회사에서도 이런 상품을 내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어, 지금 어, 스마트폰 노트 이십 파이브지로 제가 바꿔가지고 왔는데 그걸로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또 사용하는 게 이게 노트 구입니다. 이 노트 구 이건 세컨드 폰으로 사용하고 있고 와이파이 존에서 가능하고 또 필요하면은 어, 핫스팟으로 이렇게 연결해가 쓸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 제가 자로라는 어플이 깔려 있기 때문에 에, 이 전화기도 필요하고요. 또 제가 혹시 싶어서 어, 옛날에 샀던 그러니까 어, 노트 갤럭시 노트인데 이것도 어, 오면서 챙겨왔습니다. 이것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스마트폰을 지금 뭐 꼭 필요는 없지만 어, 촬영하는 스마트폰, 그 다음에 세컨 스마트폰, 서드 스마트폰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풍성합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하면서 어, 어, 다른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검색하면서 어, 할 수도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제가 체크인 하기, 아, 체크아웃 하기 전에 잠시 유튜브를 하는데요. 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저희 고향집에 저 앞 세대에 태어난 분들은 제가 베이비 부머로서 천구백오십칠 년생입니다. 그런데 그때만 해도 거의 농경사회나 마찬가지였고, 뭐 전화도 없었고, 어, 포장도 안 되고, 어, 뭐 소달구지가 다니는 그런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는데, 그, 그때만 해도 고성 읍내함 나가는 게 굉장히 그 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옛날 어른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저 앞 세대에 살았던 사람 중에는 어 그냥 그 동네, 제가 고성군 마암면 장산인데 그 장산 마을만 평생 어, 뺑뺑 돌면서 개미 쳇바퀴 돌듯이 살다가 생을 마감한 어, 그런 분들도 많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고성 읍내에도 어, 옛날에는 한번 나가보지 못하고 생을 마감했다는 것인데 좀 가장적인 것 같지만 그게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만 그런 건 아니지만은 어, 농경사에 태어나가지고 이 놀라운 그 디지털 어, 시대, 에이아이 시대를 살면서 어, 어, 저희 생의 이제 후반기 생을 어떻게 보면 마무리해야 될 어떤 그런 단계에 다시 이 베트남에 와서 저의 어떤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이 너무나 놀라운 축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중국에서 제가 생활을 했고, 또, 어, 제가 바로 베트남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다가, 어, 이제, 에, 이천이십일 년 새해 들어 이제 들어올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생이라는 것은, 어, 세계 내에 던져진 이런 어떤 존재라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 세계에 던져져서, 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어, 살아가는 것이 삶인데, 에, 신이 인간에게 어떤 자유의지를 주어서, 어, 자기의 삶을, 어, 자기가 계획하고 어떤 결정하되 거기에 대한, 어, 책임은 또 져야 되는 것이겠죠. 어, 저는, 어, 이 세상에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에, 천구백오십칠 년에, 에, 어, 한반도 가장 남녘 그 변방에, 에, 태어났는데, 에, 그때처럼 지금도 제가 물론 이건 저 의지로 베트남에 왔지만은 어, 그냥 아무도 모르는 낯선 이 베트남 환경에 에, 던져졌는데 이제 내가 스스로 내 삶을 개척해 나가야 아, 될 것이고 거기에 대한 또 책임 또한 내가 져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생의 주인이 내 자신이 되어서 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는 것 같지만 아마 저에게는 신의 의지가 아마 작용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은 합니다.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어, 예수를 내 생의 주인으로 이렇게 모시고 살아가면서도 그렇다고 어, 어, 내가 아무 의미 없는 존재가 아니라 신의 섭리 속에서 내 생을 어, 개척해 나가는 그런 삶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베트남에 지금 제가 아는 사람이라고는 대학 관계자 몇 분밖에 없는데 에, 아홉 시 삼십 분에, 에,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대학 관계자가 나를 픽업하러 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 놀라운 어, 디지털 환경에서 베트남에서도 다양한 사람들을 내 스스로 어, 적극적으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어, 그러니까 어, 누구나 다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정말 아직까지는 제가 건강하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어, 이제 내 삶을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제가 철저하게 에, 져야 되는 것이고, 어, 선택과 책임은 저한테 동시에 있는데, 에, 아무튼 그 제가 어, 베트남에 혼자 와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물어볼 수도 없고, 어, 어, 제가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어, 제가 사실은 대학 관계자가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온다고 그래서 느긋하게 있었는데 갑자기 이 연락이 와서 어, 체크아웃 언제 하는지 물어보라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전화를 호텔에다가 하니까, 호텔 프론트에다가 하니까 어, 오전 아홉 시에 체크아웃 하기로 돼 있다고 그래서 서둘러서 지금 제가 아, 체크아웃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대학 관계자에게 에, 어, 오후 아홉 시가 아니고 오전 아홉 시라고 아홉 시까지 와줘야 되겠다고 그렇게 예, 연락을 했습니다. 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을 제가 뭐 가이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어, 전화로 혹은, 어, 그 자로라는 그런 어떤, 어, 한국어로 말하면 그 에스엔에스 카톡과 같은 것인데 자로라는 베트남 그 어플을 통해서, 어, 소통하고 있습니다. 소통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베트남어로, 베트남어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아직은 베트남어를 기본적으로 공부를 했는데 베트남어로 소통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영어로 소통을 하는데, 에, 영어라는 게 뭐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공부를 했으니까 그 영어의 어떤 축적이라는 것은 엄청난데 그걸 이제, 에, 풀어내는 일만 남아있는데, 에, 뭐 영어 소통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단어 말하고, 어, 어법에 맞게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알아듣고, 어, 베트남 그 대학의 어떤 담당 직원도 영어로 하고 나도 하는데 그, 그분들도 완벽하지 못하고 나도 완벽하지 못하니까 서로, 어, 그 때로는 그냥 단어만으로 이렇게 소통이 되고 눈, 눈짓만으로 소통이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 베트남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어, 그래, 그러면서, 어, 제가, 어, 베트남에 온 그런 목적들을 하나하나, 어, 성취해 나가려고 합니다. 베트남은, 어, 코로나가 이제 확산되는 가운데서 with 코로나로 가고, 그래서, 어, 조만간, 어, 지금은 특별 입국만 됩니다. 노동 비자라든지 어떤 그런, 어, 또 노동 비자를 받아서 베트남에 취업한 사람이나, 어, 그 다음에, 베트남에 투자한 사람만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별 입국으로 되는데 아직 일반인들은 일반, 어, 관광을 위해서는 오지 못합니다. 토-, 초청을 받지 못하면 못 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곧 아마, 어, 그 일반인들도 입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사월 이전에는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 되면 저는, 어, 언제든지 한국에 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대학에서 저를 초대하고 그래서 비자도, 비자 문제도 아주 완벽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아주 장기 비자를 내줘서, 어, 아주 베트남에서는 아주 특별한 그런, 어, 특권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유튜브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어, 어, 그렇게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